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오늘은 최신 뉴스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recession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증권가에서만 나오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 빅테크 현업 쪽에서도 긴축 경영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빅테크에서 대량 해고를 하거나 채용 결정을 늦추기로 하는 등 긴축 경영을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과거에 호황 때 채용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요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애플이 고용 지출 증가 속도를 감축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장중에 오르다가 떨어졌는데요. 세계 최고 기업도 이런 상황에 나서자 정말 recession이 오는 거 아니냐 하는 공포가 있고, 오늘은 또 다시 올랐습니다. 테슬라가 확장성이 큰 기업이죠. 차에서 게임도 할 수 있게 지금 스팀 게임을 적용한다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스팀 플랫폼은 굉장히 유명하죠. 사용자가 어마어마하고, 이제 테슬라가 일종의 이제 거대한 PC가 되는 겁니다. 이미 스마트카 개념은 과거부터 나왔는데 이제 완전 자율 FSD가 구동이 되면 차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영화도 보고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가 중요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팀 게임을 적용한다. 이게 굴러다니는 콘솔이 되는 거 아니냐. 정말 상상력, 확장성이 무한한 기업인데요. 근데 당장 이게 실현이 되기는 어려운 얘기고, 미 교통안전국에서도 FSD가 되더라도 현재로서는 절대 불가 방침입니다. 그 FSD에 대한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안전성이 데이터로 확보가 돼야 되고, 이거는 시간이 상당히 소요될 것 같아서 당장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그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현실성이 있다는 것 자체가 테슬라와 레거시 업체와의 어떤 격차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된다 그러면 한국의 게임 업체가 좋겠죠. 펄어비스 같은 기업도 주가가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먼 미래 같고요.
알파벳이 20대 1 주식 분할을 완료했습니다. 주식 분할의 의미는 한 주당 가격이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다우존스 30 산업 평균 지수에 편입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의미입니다. 다우존스는 주가에 따라서 가중치를 부여하고 있기 때문에 높은 주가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은 편입되기 어려웠는데 편입되면서 수급 개선 효과로 주가가 오를 수가 있습니다. 개인도 싸기 때문에 많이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주식 분할 후에 상승하는 통계가 제법 있습니다. 최근에 테슬라도 그랬고 이런 통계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신감이 있는 기업이 주식 분할을 하지 아무나 하지는 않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성장을 하고 있죠. 상반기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63%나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전기차 시장은 없던 시장에서 계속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관련주를 잘 봐야 되는데요. 유럽은 사실 좀 부진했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이고 특히 전쟁 때문에 그렇죠. 중국이 가장 성장세가 큰데 이거는 중국 자체의 정책 드라이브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YY로 121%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이어서 세계 2, 3위가 중국 업체죠. 미국 같은 경우도 YY로 거의 60%나 늘었죠. 이게 한국 업체한테는 굉장히 큰 기회입니다. 중국 업체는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때문에 결국 수혜가 한국의 배터리 업체한테 돌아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기대감이 크죠. BBB 법안이 통과가 되면은 아마 주가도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네이버를 카카오보다 선호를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 내수 시장에서 땅 따먹기 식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사실 계속 이런 식의 비즈니스를 벌여서 그때는 수익이 안 나던 시점인데 도대체 뭐가 혁신기업인가 이런 의문이 들었었는데 웹툰 시장에서 일본에 진출을 하기는 했죠. 근데 아직도 회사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으로 보면 네이버가 라인 때문에 그런데 수출 비중이 카카오보다 확실히 큽니다. 그리고 네이버 웹툰이 세계 1등이죠. 압도적으로. 언젠가 상장할지도 모르겠지만 카카오가 자꾸 자회사 상장하면서 카카오라는 회사는 지주회사처럼 지금 껍데기만 남은 상황이 되는 것도 큰 문제긴 한데, 이런 식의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비판을 받고 있고, 따라서 저는 네이버를 더 선호할 수밖에 없고, 그러나 네이버보다는 또 빅테크를 선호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금융투자 소득세가 2년 유예된다고 했는데 지금 국회에서 통과가 돼야 되는데 계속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야 합의가 아직 안 됐죠. 지금 그 민주당이 훨씬 180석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협조가 필요한데 불확실성이 크다는 겁니다. 이런 걸 보면 참 제가 한국 시장 떠나서 미국 시장으로 가야 된다는 의미가 이렇게 뭐든지 어설프게 하고 참 답답하죠. 이거를 기다릴 게 없이 미국 시장으로 가야 됩니다. 단 이제 환율이 1,100원 전후로 떨어져야 되겠죠. 한국 콘텐츠 산업은 글로벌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웹툰, 엔터, OTT 제작사 다 그렇죠. JYP의 지금 보고서인데요. 2분기가 영업이익이 YY 96%가 증가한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대단하죠. 근데 이게 국내의 매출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매출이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52%고 일본 비중이 아마 클 겁니다. 대단하죠. 해외에서 매출의 절반이 발생하는 회사가 하이브와 JYP가 유일하죠. SM이나 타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 거기도 역시 거버넌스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자회사 이익 빼돌리기라든지, 그래서 하이브와 JYP를 선호하는데요. 좀 대단한 회사입니다. 웹툰은 제가 여러 번 강조했지만 컨텐츠 기업의 주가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이버와 카카오 웹툰 지금 성장 상황은 계속 봐야 됩니다. 네이버 웹툰 MAU가 8,200만 명, 75%가 해외 이용자라고 하죠. 대단합니다. 이거는 엄청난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의 수출기업 반도체나 자동차 외에 한국 회사가 정말 잘하고 있죠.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에도 진출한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정말 자랑스럽죠. 자, 오늘 기사인데요. 넷플릭스가 구독자 감소가 원래 예상치가 200만 명인데 97만 명밖에 감소하지 않아서 컨센을 상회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주가가 5.6% 올랐는데 시간 외에서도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한국 OTT 제작사 컨텐츠 회사까지 주가가 재평가가 되는 겁니다. 뭐 팬엔터, 사마네트웍스, 뉴부터 해서 제가 좋아하는 대형미디어, 뭐 DNC 미디어 같은 웹툰사까지 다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넷플릭스 주가가 중요합니다. 락앤락이 여기가 대주주가 아마 이제 PEF를 알고 있는데, 이제 PEF가 경영을 맡게 되면, 인수를 하게 되면 보통 배당을 많이 하거나 이렇게 자사주까지 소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경영진보다 PEF가 하면 더 좋아요. 사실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상황인데, 어제 이게 기사가 났는데 오늘 보니까 주가가 아마 지금 14% 이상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락앤락의 최근 실적을 보니까 최근 3년간 실적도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또 비트코인이 한 달 만에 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기관이 이제 과거와는 다르게 암호화폐 시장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나스닥과 동조화가 돼서 떨어지다가 시장이 진정되니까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또 넷플릭스가 광고 포함 서비스를 한다고 했지만 1, 2년은 준비 단계로 소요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광고를 통한 의미 있는 실적 기여는 2024년부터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미 이제 주가가 너무 떨어지니까 조그만 호재에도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잘 봐야 됩니다. 이렇게 경쟁력이 있는 주가가 고평가가 해소됐을 때는 잘 보고 있어야 됩니다. 자, 헤지펀드의 킹인데 브리지워터의 레이달리오 그 회장께서 상반기 약세장 속에서도 32.2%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기사가 났습니다. 참 대단하죠. 근데 이분들이 그럼 항상 잘하느냐? 상승장에서는 또 못할 때가 있습니다. 2020년이 이분이 코로나 사태 이후로 안 좋을 거라고 봐서 공매도 배팅을 했는데 손실이 나서 사실 비웃음을 사기도 했는데 다시 또 이 인플레이션을 아마 예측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성과를 냈죠. 저도 인버스를 잠깐 산 적이 있는데 이 인버스라는 게 그렇게 쉬울 것 같지만 그 타이밍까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채권 시장, 세계 금리, 정치, 원자재 시장, 주식 시장은 당연히 봐야 되고 이거를 개인 혼자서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은 공매도는 정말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반도체 경기가 다시 좋아지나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TSMC가 실적도 좋았고 가이던스를 올렸죠. 그래서 TSMC 경영진은 다운 사이클이 이렇게 2008년처럼 big downturn 길게 갈 게 아니라 제한적으로 마무리될 거다. 2023년 몇 개 분기 내에 마무리될 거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가보다 사실 현업 경영진이 예측이 저는 더 맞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있기 때문에 이런 기사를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더 선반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바닥을 찍은 거 아닐까, 반도체 주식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재생, 신재생 난리가 났었죠. 근데 전쟁이 나면서 독일 같은 나라, 러시아가 그 천연가스를 무기로 삼고 있죠. 그러니까 다시 원전을 가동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대안 없이 진행된 탄소 중립 정책이 이게 약간 이상에 가까운 거 아닌가. 화석연료 나쁘지만 이게 인간이 참 이기적이죠. 내가 추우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요금을 더 내야 된다. 이게 이상적으로는 다 환경 정책에 찬성을 하겠지만 사람들이 불편한 거, 내 돈이 계속 많이 나간다 그러면 그걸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독일, 프랑스 같은 데가 정책을 이제 폐기하고 있고, 특히나 독일 같은 경우에는 2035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법과 석탄 화력 발전소를 둘러싼 정치권 대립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독일같이 환경을 중시하는 나라가 이렇게 되고 있다. 그래서 신재생이 만능도 아니고 이게 인간의 삶에 있어서 내가 불편하면은 신재생이 아무리 좋아도 이 불편한 거를 사람들이 견딜 수가 없거든요. 인간은 결국 이기적인 동물입니다. 그래서 이상적으로 이렇게 마냥 살 수는 없죠. 자, 요약을 해드리면 테슬라가 value가 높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사람들은 거품이라고 하지만은 앞서서 게임을 얘기했지만 게임을 구동한다는 게 가능하지가 않아요. 타 회사는 아예 상상조차 할 수가 없어요. 보험은 이미 하고 있고 자율주행 계속 지금 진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 스페이스 X를 통한 통신까지 이게 다 꿈이 아니라 점점 구체화되고 있고 세계 최고의 엔지니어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밸류 때문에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고밸류가 유지되고 있는 게 확장성 때문에 그렇고요. 한국의 컨텐츠 산업 여전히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어야 되고, 글로벌 전기차는 숫자로 이미 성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소재 배터리 업체를 잘 보고 있어야 되고요. 공매도 수익이 났다는 뉴스가 났죠. 그러니까 내가 해봐야겠다? 아니죠. 이거는 이미 늦은 겁니다. 그래서 증시 바닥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 주가도 엄청나게 떨어졌죠. AMD나 뭐 엔비디아나 고점에서 50% 거의 70% 가까이 떨어진 기업도 있고. 근데 TSMC가 실적이 좋고 가이던스도 좋기 때문에 주가 조정 국면이 마무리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